교육활동 정상화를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보건복지부의 아동복지법 개정을 바랍니다. 제3조 7항의 교육적 지도 행위 아동학대 예외 조항을 신설해 주십시오. 둘째, 법무부의 아동학대처벌법 개정을 바랍니다. 제2조 4항의 정당한 교육적 지도는 아동학대가 아님을 명시해 주십시오. 하나, 타이르기, 반성문 작성, 올바른 행동연습 등은 학대가 아닙니다. 둘, 아동의 폭력 및 수업 방해 행위에 대한 신체적 제지도 학대가 아닙니다. 셋, 있는 사실 그대로의 평가 및 생활기록부 기재도 학대가 아닙니다. 넷, 기타 아동의 성장을 위한 정당한 교육적 지도 행위도 학대가 아닙니다. 셋째, 교육부의 교원지위법 개정 및 학생생활지도법 제정을 바랍니다. 제14조의 교원의 교육활동 보호 매뉴얼을 마련해 주십시오. 하나, 수업 방해 학생을 즉시 분리하는 것은 학대가 아닙니다. 둘, 반복적인 수업 방해를 하는 학생에게는 학교장 조치 의무가 따라야 합니다. 셋, 반복적인 수업 방해 학생 및 학부모에게는 외부기관 특별교육 및 상담치료 의무가 주어져야 합니다. 넷, 교권보호위원회는 교육청으로 이관하고 교권침해 사안이 발생하면 반드시 열려야 합니다. 다섯, 모든 민원 접수는 공식적인 서면 접수 과정을 통해 접수해 주십시오. 여섯, 학부모의 악성 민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 주십시오. 일곱, 학부모의 소송 제기는 개인이 아닌 기관을 상대로 해야 합니다. 교육활동 정상화, 지금 아니면 너무 늦습니다.